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조이 언니.
미니조이 동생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열리는 햇님이당 마켓에 셀러로 참여합니다. 미니조이 부스에서 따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첫 번째로 구매 금액 상관없이 미니조이 부스에서 구매하시면 덤을 드려요. 과일메모지 사탕이 들어있고 삼십 개 챙겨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유튜브 구독을 누르시고 화면을 보여주시면 도무송 두 장씩 드립니다. 이미 오픈 채팅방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그 이벤트와는 별개로 받아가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뽑기 이벤트가 있는데요. 구매금액 오천 원당 한 번씩 뽑으실 수 있습니다. 꽝은 없고 오 등부터 있어요. 그럼 가져가는 물품 소개해드릴게요. 가져가지 않는 물품은 선예약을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더보기에 있는 링크로 들어와 주시면 되세요. 떡메는 반권으로 가져가고 다섯 세트씩 가져가요. 물 소형 떡메, 물 소형 떡메, 비가와요 말량 초록 떡메, 비가와요 말량 노랑 떡메, 문구 햄찌 떡메, 햄찌야 우주과자 떡메, 아프지마 햄찌야 떡메, 화얼가 블랙 떡메, 화얼가 레드 떡메, 밀로 조커 떡메, 밀로 꿀벌 떡메, 밀로 체리 떡메. 다음은 인스입니다. 인스도 다섯 세트씩 가져가요. 물불 인스, 뽀짝이와 꼬냥이 인스, 아이스크림 뽀짝이 인스, 별자리 인스 일, 별자리 인스 이, 별자리 인스 삼, 비가와요 말량 숫자 스티커, 비가와요 말량 인스, 햄찌야 우주과자 인스, 아프지마 햄찌야 인스, 문구 햄찌 인스, 밤의 여신 인스, 화얼가 블랙 인스, 화얼가 레드 인스, 앨리스 인스, 꽃을 든 소녀 인스, 블랙티 인스, 어린 왕자 인스, 밀로 체리 인스, 밀로 조커 인스, 밀로 꿀벌 인스, 슈크림 인스, 마카롱 인스. 다음은 도무송입니다. 도무송도 다섯 세트씩 가져가요. 아이스크림 뽀짝이 도무송, 물불 도무송, 화얼가 도무송, 밀로 체리 도무송, 밀로 조커 도무송, 밀로 꿀벌 도무송, 블랙티 도무송, 어린 왕자 도무송, 앨리스 도무송, 꽃을 든 소녀 도무송, 아프지마 햄찌야 도무송, 햄찌야 우주과자 도무송, 비가와요 말량 노랑 도무송, 비가와요 말량 초록 도무송, 밤의 여신 도무송, 밤의 여신 엽서 다섯 세트, 화얼가 누드카드 다섯 세트, 삼천 원짜리 랜덤 봉투 다섯 세트, 미니조이 물품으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박스 테이프는 여섯 종 모두 가져가고 세 세트씩 가져갑니다. 탄생화 일, 탄생화 이, 행성 일, 행성 이, 별자리, 비가와요 말량, 박스 테이프 특전. 가져가는 물품은 여기까지이고 남은 공간에는 선물, 선예약, 간식거리 등을 넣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햇님이당 마켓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